안녕하세요, 그린하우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 앞에 있는 창이 바로 이제 터닝도어입니다. 이 터닝도어에 대해서 예전에 한 1년 전이죠. 제가 제작의 원리라든가 기본적인 터닝도어의 기능 이런 거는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은 현장에 와서 직접 우리가 시공을 하고 있는 터닝도어를 보면서 시공을 어떤 식으로 해야지 하자가 없는지, 어떤 원리에서 움직이는지, 네, 그 말씀 좀 드려볼까 합니다. 터닝도어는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보이는 창이 터닝도어입니다. 시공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시공의 각도입니다. 정확한 사각이 맞아줘야 되죠. 이게 사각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문을 닫고 잠김장치를 움직였을 때 제대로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사각을 정확히 잘 맞춰서 시공을 해야 되고, 또 하나 이 사각 이 부분만 맞춰서 되는 게 아니죠. 창틀의 좌측 부분 이 부분은 앞으로 나가고, 그 다음에 창틀의 우측 부분 이 부분 뒤로 나온다든가, 이렇게 틀어져서 시공하게 되면은 이 잠김장치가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시공할 때 이 사각도 잘 맞춰야 되고, 또한 앞과 뒤로 서로 틀어지지 않게끔 하부도 마찬가지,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줘야지 이 문짝의 잠김장치가 정확히 작동이 된다는 얘기죠. 터닝도어는 일반 여닫이 창문하고 틀려서 이 하드웨어가 들어가 있죠. 보시다시피 이게 움직입니다. 이게 움직이는 것이 창틀에 달려있는 이 스트라이크 이 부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문짝이 창틀에 딱 닫아서 조여주는 기능을 하죠. 창틀에 보게 되면은 가스켓이 달려 있습니다. 일반 미설기 창에는 모에아가 달려 있습니다만은 터닝도어는 가스켓이 달려 있고, 또한 문짝에도 가스켓이 달려 있습니다. 이 문짝의 가스켓은 창틀 부위에 가서 딱 닿고, 창틀에 있는 가스켓은 문짝 부위에서 딱 닿아서 기밀성이 완벽하다고 할 수 있죠. 자, 이렇게 닫아보면은 닫고 이 핸들 부위를 이렇게 딱 당겨주면은 이 스트라이크 부분으로 물려서 당겨주죠. 바로 이게 터닝도어의 가장 큰 장점이면서 좋은 기밀성을 잡아주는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이건 미설기 창문이 아닙니다. 바로 경첩이 있는 가운데서 창문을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도어이죠. 바로 거기에 또 가장 중요한 것이 문짝이 처지지 않아야 됩니다. 문짝이 처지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? 바로 이 부분은 하부 문틀이 닿아서 문짝의 제 기능을 발휘 못하죠. 이 문짝에 유리를 끼우게 되면은 유리 무게가 약 한 40kg, 그러니까 복층유리를 끼우죠. 5mm짜리 두 개 있는 거, 22mm짜리도 끼울 수 있고 24mm도 끼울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유리를 여기다 넣는데 유리의 무게를 분산을 시켜야 됩니다. 그게 바로 뭐나? 바로 유리에 끼우는 이게 세팅 블럭입니다. 이 세팅 블럭의 위치에 따라서 유리의 무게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나 또한 이 차이가 있죠. 바로 이겁니다. 이 40kg 정도 되는 육중한 무게의 유리를 되도록이면은 최대한 경첩 부위에 있는 방향으로 힘을 다 몰아줘야 됩니다. 바로 그게 이 세팅 블럭의 위치. 그러니까 세팅 블럭을 하부 같은 경우에는 이 경첩 방향에 있는 데다가 끼워서 유리를 갖다 안착을 시키게 되면은 경첩 반대 방향은 유리가 둥둥 떠 있지요. 그러면은 이 유리가 하중이 이쪽, 그러니까 경첩 방향으로 다 몰리겠죠. 반대로 상단은 경첩 방향보다도 경첩 반대 방향에 세팅 블록을 끼워서 유리가 틀어지지 않게끔, 즉 유리의 힘이 대각선으로 올라가서 바로 문틀로 전달되게끔 이런 구조 역학적인 원리를 이용해서 유리를 끼워주는 것이죠. 그런데 유리를 끼우신 분들이 잘 모르고 이 반대 방향에, 그러니까 경첩부에서 멀어진 반대 방향에 이걸 장착하고 이걸 끼워놓게 되면은 나중에 사용하다 보면 처음엔 잘 모릅니다. 이 문짝이 처져서 하부 문틀에 걸려서 문짝의 역할, 기능을 못한다는 것이죠. 이런 터닝도어의 어떤 용도는 다양하지요. 이 주방에서 발코니로 나가는 문의 용도, 이런 데 단열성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22mm, 24mm 여러 가지 단열을 갖다 강화시킨 유리를 끼워서 사용을 많이 하죠. 기밀성이 우수하니까. 또한 거실에서 거실 발코니로 나가는데, 즉 확장을 하게 되면은 안방 앞이라 이런 데는 발코니가 있죠. 그런데 이런 터닝도어를 많이 사용을 하죠. 단열이 잘 되니까. 네, 오늘 영상은 터닝도어에 대한 시공의 중요성, 사각에 맞춘 것, 또한 유리를 끼우는 중요성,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이 터닝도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기본적으로 제작도 잘해야 되지만은 시공을 또 정확히 해야 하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줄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